하나님의 말씀 역대하 삼 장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 아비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예루살렘 성전이 건축된 장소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예루살렘 모리아산. 모리아산은 일찍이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려고 했던 바로 그 산이고요. 다윗이 하나님의 전을 짓기로 결정한 곳이기도 합니다. 온전한 순종으로 자기 아들을 번제로 드리려고 했던 아브라함의 신실한 제사와 솔로몬의 성전이 서로 깊은 관계가 있음을 암시해 주는 것이고요. 솔로몬의 성전 역시 신령과 진정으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곳이라는 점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오르난의 타작마당, 이곳은 다윗이 백성을 계수한 죄 때문에 징벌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심판의 진노를 멈추신 장소이고요. 다윗이 번제단을 쌓아둔 곳입니다. 아, 다윗은 이곳을 오르난, 어, 아리, 아라, 아라우나, 일명 아라우나죠. 어, 그래서 오르난으로부터 금 육백 세겔을 주고 사들였는데 이제 바로 이곳에 솔로몬의 성전이 건축되게 된 것입니다. 아, 이것은 장차 진정한 성전 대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택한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멈추어질 것을 상징하는 말씀이고요. 솔로몬이 왕위에 나아간 지 사 년 이월 초 이일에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솔로몬의 통치 사 년이면은 비씨 구백육십육 년경이 되는데 왜 이때까지 성전 건축이 시작되지 않았나, 그 이유를 생각해 보면은 대내외적인 혼란 정국을 안정시키기까지 그 정도의 기간이 소요되었기 때문이고요. 성전 건축을 위한 계획과 준비 기간도 필요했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놓은 지대는 이러하니 옛적 재는 법대로 장이 육백 규빗이요 광이 이십 규빗이며, 어, 지대라는 성전 기초를 놓는 것을 지대라고 하는데 성전 건축 작업 시에 어, 어떠한 건물을 짓던 간에 반드시 땅을 다지고 건물이 들어설 자리에, 어, 돌로서 지대를 놓는데, 어, 이는 건물의 하중 때문에 지반이 내려앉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목적이고요. 옛적 재는 법대로 했다는 것은 히브리인들이 보통 사용하던 규빗은 어른의 발꿈치, 팔꿈치에서부터 중지까지의 길이입니다. 약 사십오 점 육 센티미터이고요. 그전 앞낭실의 장이 전에 간, 광과 같이 이십 규빗이요 고가 이백이십 규빗이니 안에는 정금으로 입혔으며, 낭실은 성전 입구에 부속된 건물로 일종의 대기실이라고 보면 되고요. 안에는 정금으로 입혔다. 솔로몬이 성전을 정금으로 장식한 것과는 달리 훗날 요시야가 퇴락한 성전을 수리할 때 정금으로 사용되었다는 언급이 없습니다.
아마 분열 왕국 기간 동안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침략해서 성전의 보물들을 모두 약탈해 가버렸기 때문인 것으로 보고요. 그 대전 천장은 잣나무로 만들고 또 정금으로 입히고 그 위에 종려나무와 사슬 형상을 새겼고, 대전은 성막의 성소에 해당하는 성전 내부의 공간을 가리키는데, 어, 대전이라 칭하는 까닭은 그것이 지성소와 더불어 성전 전체의 중심이 되는 곳이기 때문이고요. 어, 일명 외소라고도 불렸고요. 정금으로 입혔다 그렇게 말하고 이제, 이제 금으로 도금하는 거죠. 종려나무, 이것은 이제, 어, 번영, 아름다움을 상징하고 승리의 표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사슬, 이것은 핀 꽃, 금사슬의 형태가 마치 꽃장식과 같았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어, 어, 성전 기둥의 장식으로 쓰인 것이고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과 아름다우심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보석으로 전을 꾸며 화려하게 하였으니 그 금은 바르와임 금이며, 어, 금의 산지로 바르와임 금의 산지라고 알려졌고요. 보석으로 꾸몄다. 전을 아름답게 꾸몄다는 것이고, 또 금으로 전과 그 들보와 문지방과 벽과 문짝에 입히고 벽에 그룹들을 아로 새겼더라. 들보는 지붕을 받치기 위해서 벽 위에 건너지른 커다란 목재를 가리킵니다. 문지방은 문 아래 문설주 사이에 가로놓인 목재를 가리키고요. 벽 위에 그룹들을 아로 새겼다. 어, 성전벽에는 비단 그룹들뿐만이 아니라 종려와 핀 꽃 형상도 아로 새겨졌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룹들을 이렇게 새긴 이유는 여호와의 거룩하심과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지성소를 지었으니 전 넓이대로 장이 이십 규빗이요 강도 이십 규빗이라 정금 육백 달란트로 입혔으니, 아, 지성소, 이곳은 외소인 대전과 달리 일명 내소라고 불리우는 것인데요. 아, 이곳에는 성경에서 정육면체, 절대적 완전성을 의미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성소는 절대 완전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한다고 보고요. 정금 육백 달란트로 입혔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못 중수가 오십 금세겔이요. 다락들도 금으로 입혔더라. 지성소 안에 두 그룹의 형상을 새겨 만들어 금으로 입혔으니, 두 그룹이라는 것은 지성소 그룹은 대전벽에 새긴 그룹 장식과 달리 직접 조각하여 만들어 세운, 어, 조각상입니다. 이것은 언약궤 위에 놓인 작은 두 그룹과는 다른 것으로 두 그룹의 날개의 길이가 모두 이십 규빗이나 되고 지성소 전면을 가득 채웠다고 하고요. 이 그룹은 감람목에 정금을 입혀 만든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clears throat> 두 그룹의 날개 길이가 모두 이십 규빗이라 좌편 그룹의 한 날개는 다섯 규빗이니 전 벽에 닿았고 그 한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우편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우편 그룹의 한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전벽에 닿았고 한, 그 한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좌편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니 <clears throat> 각 그룹의 날개 하나의 길이가 오 규빗이고 두 그룹의 한쪽 끝은 양쪽 벽에 닿아 있고 다른 한쪽 끝은 두 그룹끼리 서로 맞닿아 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너비가 이십 규빗인 지성소 전면은 완전히 그룹들로 가득 차 있는 셈이 되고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영광의 임재를 암시하는 그룹들이 전면에 가득 찬 것은 곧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의 충만함을 상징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그룹의 편 날개가 모두 이십 규빗이라 그 얼굴을 외소로 향하고 서 있으며, 외소라는 것은 성소 대전을 가리키는데요. 솔로몬이 감람목으로 만든 그룹들은 법궤 뚜껑, 즉 속죄소 위에 올려져 있는 작은 그룹들이 서로 얼굴을 마주보도록 세워져 있는 것과는 달리 성소를 향하여 앞으로 보도록 세워져 있습니다. 그룹이 정확히 어떤 형상으로 형상을 하였는지 분명하지 않지만 에스겔서를 참조할 때 사람의 얼굴, 독수리 날개, 그리고 사자, 황소의 몸통을 지녔음을 알 수가 있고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고운 베로 문장을 짓고 그의 그룹의 형상을 수놓았더라. 모세의 성막에서 성소와 지성소를 구별짓던 휘장에 해당되는 것인데 대제사장을 제외하고는 아무도 이 문장을 젖히고 지성소 안으로 들어갈 수 없었는데 일 년에 한 차례씩 속죄일에 대제사장이 들어갔습니다. 문장을 제치고 바로 이제 하나님과 <clears throat> 세상 사람들 간의 거리감을 시사하는 것이고 구약시대 제사제도의 잠정적 예표적 성격을 암시해 주는 것이고요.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로 죽으셨을 때 이 문장 성소 휘장이 둘로 갈라졌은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화해의 길을 열어놓았다. 아, 그래서 우리는 강하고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 앞에 지성소까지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고요. 그것은 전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전 앞에 기둥들을 만들었으니 고가 삼십오 규빗이요 각 기둥 꼭대기 머리가 다섯 규빗이라. 어, 기둥에 장식용 머리가 달린 것들은 고대 유행하던 양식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성소같이 사슬을 만들어 그 기둥 머리에 두르고 석류 일백 개를 만들어 사슬에 달았으며, 이제 사슬을 만들어 달았다. 아, 이것은 이제 지성소에서 낭실 앞 기둥까지 이르는 오십 규빗 길이의 사슬을 뜻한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두 기둥을 예수 앞에 세웠으니 좌편에 하나요 우편에 하나라. 우편 것은 야긴이라 칭하고 좌편 것은 보아스라 칭하였더라.
어, 성전 기둥 이름입니다. 야긴과 보아스. 어, 이것은 성전의 건립 의미와 부합되는 것인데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성전을 영원히 붙드심을 나타냅니다. 야긴, 그가 세우신다는 뜻이 있고요. 솔로몬의 성전, 다윗의 왕조를 세우시고 지탱해 가시는 분이 곧 하나님이심을 상징하고요. 보아스는 그의 능력으로라는 뜻입니다. 솔로몬의 성전, 다윗 왕조의 힘과 능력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역대하 삼 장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건축되는 성소, 지성소를 대해서 말씀합니다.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해서 준공하기까지 과정을 요약적으로 기술하고 소개합니다. 그래서 성전이 건축되기 시작한 시점과 장소에 대해서 역사적 자료로 비교적 자세히 언급하고 있는데요. 성전의 제일 핵심 부분이라 할 수 있는 성소, 지성소의 건축 과정과 구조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요약해 보면은 성전이 건축된 장소입니다. 어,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자기의 영광으로 삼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는 것으로 이제 성전 건축을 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바 그대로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다윗이 정한 장소에 성전 건축을 했고요. 어, 다윗이 이제, 이제 그 언약 따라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것처럼 솔로몬도 어, 다윗을 따라서 그대로 순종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이룬 것이고, 예루살렘 모리아산 오르난 타작마당, 이것을 언급한 것은 성전이 건축된 자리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 이름을 두시기로 한 장소로서 판결의 보좌, 증거제가 있는 장소인 것을 뜻하고요. 모리아산은 여호와께서 이삭 대신에 숫양을 준비해 두셨던 장소입니다. 오르난의 타작마당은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불로서 응답하시고 진노를 멈추시고 속죄를 이루신 장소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솔로몬은 왕위에 나아간 지 사 년째 되는 해 성전을 건축했잖아요. 어, 저기 삼 년간은 성전 건축에 필요한 건축 재료, 기술자들을 준비하는 데 힘썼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성소와 지성소의 건축, 이 시기와 장소뿐만이 아니라 이제 각 이것을 이제 어, 적절한 하게 그때그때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coughs> 아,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계시해 준 양식에 따라서 솔로몬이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건축지에 솔로몬이 성전을 지은 사실, 이것은 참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요. 아, 그리고 또 성전이 정금과 보석으로 장식된 것은 성도의 생활이 어떤 생활이어야 되냐, 아, 보석 같은 믿음으로 집을 건축해야 된다. 아, 성전이 내 안에 들어오셨으니까 이제 반석과 같은 믿음, 반석이 세워진 믿음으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요.
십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은 지성소의 두 그룹과 두 기둥에 대한 말씀입니다. 바벨론의 포로 생활로부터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의 재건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주고 성전의 핵심 구조를 특징적으로 언급합니다. 그리고 성전의 핵심부를 설명하고요. 어, 이어지는 장면은 성전 재건에 필수적으로 요긴한 자료를 제공하기 위해서 지성소 안에 만들어져 있던 두 그룹, 또 성전 앞에 두 기둥에서 기술하는데요. 성전 재건에 대한 결정적인 정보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려고 하는 것이고, 지성소 안에 있는 그룹은 하나님의 위엄과 임재를 나타냄과 동시에 하나님의 법궤에 대한 기억을 회상시키기 위해서 언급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기둥은 성전의 틀을 찾아 재건하는 데 결정적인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솔로몬 성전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불살라지고 파괴되었습니다. 그 형체조차 찾기가 어려웠는데 성전 재건에 대한 희망과 더불어서 그 결정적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성전의 두 기둥, 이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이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야긴 보아스, 확실히 능력 있는 하나님이 끝까지 이스라엘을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세우셨다. 능력이 하나님이 끝까지 이스라엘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룹들은 이제 감람목으로 만들어서 금으로 입혔습니다. 두 개의 그룹이 놓여져 있는데 지성소의 그룹들이 그 날개로 덮고 있고요. 성소와 지성소를 가르는 문장에도 그룹의 형상을 수놓았고요. 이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문장은 성소와 지성소 사이를 구분하는 휘장이고요. 어, 일 년에 한 차례씩 대제사장만 휘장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이 휘장이 찢어져서 언제 어느 때든 은혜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이런 은혜를 얻게 된 것입니다. 아, 두 기둥 이름 다시 한번 언급합니다. 야긴 보아스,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능력이 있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이 기둥을 볼 때마다 이 성전을 세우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영원 불변하심을 생각할 수 있고요. 오늘날 우리 성도들도 우리 가운데 성전으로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영원 불변하심, 신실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날마다 생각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성전을 세우신 하나님의 목적은 성전, 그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냅니다. 세상에 어떤 우상도 필요 없다. 이것을 세상에 선포하는 것이 되는 것이고요. 어, 성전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우상은 절대 아니다. 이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가 있고, 예배 드릴 때마다 애굽의 종살이 했던 자들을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다. 우리는 예배 드릴 때마다 어, 죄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는 바뀌어졌다는 것을 감사 찬양을 드리는 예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이 성전은 <clears throat> 우리가 영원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속에 계심으로 영원하다는 것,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예표가 구약의 성전이라면 우리는 그 성전이 우리 속에 돌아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것입니다. 천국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 때마다 다시 한번 내 안에 계신 성전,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계신 하나님 나라 날마다 누리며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며 하나님께 온전한 경배 찬양을 드리며 감사 찬양을 드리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